점성술사? 와타시 점성술사라는데? 나 이거 하라는 거야? 아이씨, 네가 뭔데 날 판단. 오케이. 직업 테스트에서 점성술사로 나와 있었으니까 점성술사 하다가 안 맞으면은 죄수나 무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운명을 한번 받아들여보자. 오, 이 고고 얼굴 뭐야? 선원 얼굴, 용 얼굴! 용 얼굴 아니면은 야인 얼굴을 하고 싶습니다. 서른둘! 난 샤프한 이미지. 코가 커용.
소니쇼 스위트홈 버전.
뭐 이 정도면 잡으러 한번 가볼까?
뚝딱.
메시지 읽는다. 이제부터가 진짜다. 닫기. 연다. 이게 무기별로 공격하고 그런 게 다른가 보다. 우와, 그래픽 좋다. 왕을 기다리는 예배당. 아, 아 이게 좀 공속이 느린다. 난 공속 빠른 거 좋아하는데. 뭐야, 뛰어내리면 되는 건가? 후후. 어. 뛰어내려서 게임 시작하는 거 아니야? 왜? 어이가 없네. 패턴 달라지더라도 빨리빨리 탕, 팅, 탱, 탱, 차 하는 게 좋아요. 어머, 너 뭐야? 뭐야, 웬 빵태오니? 뭐야, 뭐야, 재밌는 건가 보네. 오니교부? 나 오니교부 나 금방 깼어. 나 이튼가? 나 오니교부 금방 깼었어. 저 오니교부면 뭐 별거 없겠네. 아니, 저 근데 진짜 오니교부 개빨리 깨가지고. 오, 뭐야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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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오니교부라며! 오니교부라며! 잠깐만! 아니잖아! 아니잖아! 잠깐만! 어이쿠! 어이쿠, 뭐야! 잠깐만! 야, 무슨 말만 타면 다 오니교부래. 어, 나 너무 깜짝 놀라서 잠깐만. 어, 심장 막 뛰네. 아니, 오니교부는 쉬웠어. 오니교부는. 야, 처음부터 저런, 저런 애들 나와. 이거 미친 게임 아니야? 마에로. 어! 물약 어떻게 먹어? 물약 어떻게 먹어? 지금? 어, 어, 어. 엄마. 엄마. 엄마! 죽었어. 어, 피 이거밖에 안 달래. 야, 씨, 이거를 첫 번째 보스에 이런 거 내놓으면 사람들 한 1시간 하고 환불하겠네.
엘든링은 오픈형이라서 굳이 여기부터 안 해도 되고 다른 데부터 갔다가 와도 됩니다.
아, 얘가 첫 번째 보스가 아니야?
동추도 깨고 소붕이도 깼는데 소니쇼가 런하진 않겠.
피가 안 달랐는데? 피가 안 타는데? 아, 씨! 아, 잠깐만, 맞아버렸어. <laughs> 칼로 때리는 게 더 많이 다는데? 이게 많이 다른 거라고? 그래? <laughs> 넓은 데로 와라.
어, 뭐야, 저거 뭐야! 잠깐만! <laughs> 아니, 어쩔 티비를 하네. 아, 나 너무 웃겨.
뚝딱.
제 말 뺏어서 타야 된다고? 아, 제 이 패가 말에서 떨어지면 내가 제 말을 뺏어서 타야 돼? 그래가지고 쟤를
후, 외송이.
음, 씨. 좋아 죽네, 씨. 아. 나 마법사랑 안 맞는 거 아니야?
이 새끼 원리를 모르.
혹시나 새벽뱅 할까봐 커피 두 잔 시켰는데 이걸 벌써 마시다니. 으이씨. 근데 나 좀 쓸데없는데 좀 고집이 있나? 약간 이런 거 생으로 싸우고 싶어 하네. 좀 파밍 좀 하고 올까? 아이씨. 이게 왜 그러냐면은 과거의 영광에서 못 벗어나서 그래. 옛날엔 씨 존나 잘했는데 약간 이런, 이런 거에 좀 약간 갇혀있는 인간이란 말이야. 빨리 탈출해야 돼. 그치만 나 이런 거 옥이 있다고. 으이씨!
효과적인 거 같네요. 창을 오른쪽에 있으니 안
아, 욕심! 아, 욕심이었다. 아이고, 아, 늦었다. <laughs> 검드는 게 나은 것 같아?
스트리머.
타고난 전사입니다. 약간 <laughs> 마법사가 되고 싶습니다만 생각보다 물리법사일지도? 개큐 막 이런 느낌이라고 지금. 물리법사로 깨야지 좀 깐진하지 않냐? 나만 나만 깐진하는, 아무도 아무도 원치 않은. 님들아 조금만 해보고 안 되면 검사로 환생할게. 씨. <laughs> 그래, 디엔에이가 전사인데 무슨 마법이니. 돌대가리가 무슨 마법사를 하겠다고. 육체적 저기 그 뭐야 본능으로 저 패링이나 해. 그냥 가까이 몸이 붙어가지고. 씨. 아, 전사 기능마저도 잃은 것 같은데 지금? 약간 분노했는데 나?
뚝딱.
마에로 맞다 씨마. 이번에도 안 되면 진짜 마법사 다시 불러온다 이씨.
아, 오, 그래도 많이 버틴다. 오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그래도 딜 욕심만 내리면은 되겠다. 좋아. 이제 왔어. 진짜 왔다. <laughs> 엉덩이, 엉덩이 좀 때리자. 됐다. 아이고. 소중한 미션을 이제야 알게 되다니.
아, 왜 안 끝나? 무조건 떨궈야겠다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헉. 아직 방종 전까지 오늘 아니야?
세 시간 뒤.
딱 진짜 딱, 딱 세 시간 됐을 때가 제일 잘 되고. 뭐야, 나 이거 왜 타고 있어? 뭐야, 나 렉 왜 이렇게 심해? 말 타니까 렉 심한데? 이게 맞아? 야, 말, 나는 말, 아이고. 아, 뭐야, 더, 더 이상한데. 그러니까 말 타니까 약간 게임이 드득거려서. 열한 시부터 내가 아직 그
이러다 해파리 영체도 구하실 듯.
해파리 있어요. 해파리 있는데 내가 이걸 왜 못 깨지에 나는 어이가 없어. 아니 진짜 아까 진짜 한 세 시간 딱 됐을 때 깨는 거 킹기 왔거든. 근데 그때보다 더 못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. 아, 아, 씨. 나, 나를 봐, 나를 봐. 아, 오늘 먹방 해파리 냉채 가겠습니다. 근데 해파리도 해파리인데 나 지진 패턴 많이 피했던 것 같아. 이거 인정?
티모 버섯엔딩 키키키.
나 내일부터 미드 티모 갑니다. 이.